자, 322번입니다. 복소수 Z의 허수 부분이 양의 실수이고, 자, 허수 부분이 양의 실수입니다. 양수라는 거죠. 자, 다음이 성립할 때, 자, Z의 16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자, Z를 A 플러스 BI로 두고, 자, 그럼 B가 어쨌든 0보다 커져야 된다는 얘기죠. 양수라는 겁니다. 자, 요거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A 플러스 BI, A 마이너스 BI. 자, 켤레 복소수 넣었고요. 얘가 A 플러스 BI 곱하기 A 마이너스 BI와 같아진다는 거고, 이게 2라는 거죠. 2. 자, 요거는, 자, 복소수랑 켤레 복소수의 합은 실수 부분의 2배가 된다 그랬고요. 자, 요거는 합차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된다 그랬습니다. 자, 이게 2다. 자, 그러면 2a가 2니까 A는 1이 되죠. 자, A가 1이면 1 플러스 B제곱이 2가 되려면, 자, B가 원래는 플러스 마이너스 2지만 0보다 크다 그랬기 때문에 B도 1이 됩니다. 따라서 <clears throat> 1 플러스 i가 되죠. 자, 그럼 저희가 1 플러스 i의 16제곱을 찾아야 되는데 먼저 제곱부터 해주겠습니다. 제곱. 그럼 1 플러스 2i 플러스, 자, i제곱 마이너스 1이 돼서 없어지면서 2i가 남죠. 자, 2i의 16제곱을 구해줘야 돼요. 자, 그러면 2i의 16제곱이 아니고 <clears throat> 이게 지금 제곱을 먼저 했기 때문에, 여기서 제곱을 먼저 했기 때문에 요거는 2i의 8제곱이 되죠. 8제곱. 그럼 2의 8제곱 곱하기 i의 8제곱인데 i 8제곱은 1입니다. 그죠? 그럼 2의 8제곱은 남겠죠. 바로 256. 답이 3번이 되겠습니다.